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식샤생활 요리하는 남자 요하남입니다. 오늘도 고생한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 5분 만에 만드는 사골 북어해장국. 차근차근 따라하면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먼저 재료를 소개할게요. 북어 한 줌, 콩나물 한 줌, 사골 분말 2큰술이 필요해요. 사골 분말 대신 사리곰탕면 스프 1개나 3분 곰탕 등을 이용해도 좋아요. 시원한 맛을 더해줄 무 약간과 간장이 필요해요. 피쉬소스와 참기름이 있으면 더욱 풍부한 맛을 만들 수 있어요. 참기름 대신 식용유를, 피쉬소스 1티스푼 대신 액젓 반 티스푼을 사용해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고명으로 올릴 파가 약간 있으면 좋겠어요. 냉동 제품은 해동을 하고 야채는 씻고 껍질을 까야 해요. 잠시 재생을 멈추고 재료를 준비하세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재료의 준비가 끝나셨나요? 이제 바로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 진행이 너무 빠르다면 잠깐 재생을 멈추고 차근차근 따라해 보세요. 북어 한 줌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물로 헹구세요. 무를 아주 약간 자를게요. 조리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무를 작게 자르세요. 고명으로 올릴 대파를 썰어요. 재료의 손질이 모두 끝나셨나요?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냄비나 팬에 참기름 2큰술을 두르고 센 불에서 북어와 무를 볶을게요. 타지 않도록 잘 저어가며 무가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요. 물 5, 6컵 정도를 넣고 사골 분말 2큰술을 넣고 풀어요.
간장을 반 큰술 정도 넣어 간을 맞춰요. 피쉬소스 1티스푼 정도를 넣고 감칠맛을 더해요. 국물이 끓어오르면 콩나물 한 줌을 넣어요. 너무 오래 끓으면 콩나물이 질겨질 수 있으니 숨이 죽을 때까지만 끓여요. 콩나물을 끓일 때는 뚜껑을 열어야 콩나물의 비린맛이 날아갈 수 있어요. 어떠신가요? 재생을 멈출 틈도 없이 국밥 한 그릇이 뚝딱 완성이 되었어요. 든든하게 저녁으로, 주말 아침 해장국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강의도 쉽고 간단하지만 맛있는 요리로 찾아뵐게요. 오늘 하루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